블럭을 되게 열심히 쌓고 있는데 꼭대기만 딱 쌓으면 됐을 때 우승 이제 트로피만 딱 들면 되는 건데 갑자기 누가 와서 블럭을 이제 발로 차버린 거죠.
삼월 이십일일 전국 배구 팬들을 슬프게 한 소식. 이공이일 이공이이 여자 프로배구 V리그 조기 종료. 정규리그를 정상적으로 진행하기 위해선 각 팀당 선수가 최소 열두 명 필요합니다. 하지만 코로나 확진 선수가 늘어나면서 이 조건을 채우지 못한 팀이 발생했죠. 여러 구단에서 엔트리를 채우지 못하는 경우 십 일 동안 리그가 중단됐는데요. 앞서 여자 프로배구는 이번 시즌에 두 차례 리그를 중단, 중단 기간이 이십육 일 누적됐었죠. 결국 한국배구연맹과 여자 프로배구 일곱 개 구단은 중단 기간이 이십팔 일을 넘으면 시즌을 조기 종료한다는 매뉴얼에 따라 정규리그 조기 종료를 결정했습니다. 정규리그가 조기 종료되면서 봄배구, 즉 포스트 시즌에 치러지는 챔피언 결정전도 열리지 않게 됐죠. 여자 프로배구 우승팀을 결정할 기회조차 사라진 겁니다. 배구 팬들 중에서도 유독 이 소식을 아쉬워하는 팬들이 있는데요.
우승은 따놓은 당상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소식을 들으니까 너무 허탈했어요.
바로 현대건설을 응원하는 팬들입니다. 현대건설은 이번 시즌 강력한 우승 후보였습니다. 시즌 내내 일 위를 유지하며 저력을 과시했지만 정규리그가 조기 종료되면서 우승팀이 아닌 정규리그 일 위로 남게 됐죠.
근데 이번에는 정말 모두가 인정할 정도로 압도적으로 일 등인 그런 리그였기 때문에 좀 많이 진짜 슬프고 조금 많이 아쉬운 것 같아요.
현대건설은 이번 시즌에서 놀라운 기록들을 세웠는데요. 개막 후 십이 연승을 달리던 현대건설은 한국도로공사의 첫 패배를 당했지만 이후 경기에서 모두 승리해 십오 연승을 기록했습니다.
이월 이십이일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이랑 했었던 그 경기를 이기면서 십오 연승이 돼가지고 친구들이 다 감격해가지고 지금 일어나서 티비를 보고 있다고 다리가 계속 떨린다고 같이 경기를 뛰지 않았는데도 너무 감격하고 <laughs> 되게 기뻤던 것 같아요.
현대건설의 십오 연승은 여자 프로배구 정규리그의 신기록이 되었고 현대건설은 V리그 남녀부 최초로 단일 시즌에 십 연승을 두 번 달성한 팀이 됐습니다.
우리 팀이 보여줄 수 있는 경기력을 최대한으로 끌어올렸던 리그였던 것 같아요.
이런 팀 기록들이 어떤 선수 개인 한 명의 능력이 아니라 팀원들이 다 같이 잘해서 얻은 기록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팀 스포츠니까 이런 기록이 의미가 큰 것 같아요.
놀라운 상승세를 보여준 현대건설. 우승 소식을 기대하고 있던 팬들에게 조기 종료는 청천벽력과 같았습니다.
아무래도 일구이공 시즌에도 저희가 일 위를 했었는데 리그가 중단이 되었어서 그때 아쉬움이 다시 생각이 나면서 허탈함이 굉장히 크게 느껴졌었던 것 같고,
음, 음.
현대건설은 이공일구 이공이공 시즌에도 이십 승 칠 패로 일 위를 달리고 있었으나 코로나로 리그가 조기 종료되면서 우승이 아닌 정규리그 일 위로 기록됐죠.
우승팀이 아니고 일 위 팀으로 간주가 되어서 우승컵을 들어 올리고 막 그런 세레머니를 한다든지, 우승하면 별 표시를 하나씩 추가를 해서 다는데 우승으로 취급이 되지 않아서 그런 별 표시가 추가가 될 수 없다는 거를 듣고 일 위를 했는데도 이런 아쉬운 마무리를 하게 되어서 너무 슬펐던 기억이 나고요.
현대건설 역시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 두 번째 조기 종료에 대한 아쉬움을 나타냈습니다.
지난 이천십구 이천이십 시즌에 이어 다시 한번 찾아온 아쉬운 소식. 우리의 뜨거웠던 시즌은 이렇게 막을 내리게 되었습니다.
배구장에서 관중분들도 많이 봤고 해서 충분히 봄배구 할 수 있을 거라고 거의 확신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정규 리그로만 끝나게 돼서 아쉬움이 훨씬 큰 것 같아요.
봄배구가 정규 리그에서 순위가 높았던 팀들만 경기를 하는 거라서 기쁨과 보상을 약간 배로 키워줄 수 있는 거라고 팬들은 더 욕심을 낼 수밖에 없는.
이제 그 기회조차 날아간다고 하니까 허탈할 수밖에 없겠죠.
오랜 시간 봄 배구를 기다린 만큼 아쉬움과 허탈함이 컸죠. 하지만 새로운 시즌은 또 돌아오는 법. 현대건설 팬들은 이번 시즌의 아쉬움을 털어내고 다가올 이공이이, 이공이삼 시즌을 기대하고 있습니다.
우승이라는 그런 기록적인 거는 인정은 못 받았지만 우승 그 이상의 의미를 가진 시즌이라고 생각하고, 그래서 다음 시즌도 잘 준비해서 이번 시즌처럼 행복하게 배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이번 시즌도 정규 리그 일 위로만 끝나게 돼서 너무너무 아쉽지만 그래도 팬들에게 너무 멋진 한 시즌 선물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.
선수분들 부상당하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이제 다음 시즌도 잘 부탁드립니다.
멋진 경기를 보여준 선수들을 기억하며 다음 시즌을 응원하는 팬들. 다음 이공이이, 이공이삼 시즌에는 모든 배구 선수와 배구 팬들의 즐거운 함성 소리로 가득한 봄배구를 볼 수 있길 바랍니다.
아, 다음 시즌, 다다음 시즌에도 부상 없이 건강하게 행복하게 멋진 경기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이번 영상을 만든 피디가 추천하는 영상도 보고 가세요. 스브스뉴스의 다른 영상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.